안녕하세요. 마블TV의 마블입니다. 네, 오늘은 방금 그거 했었죠. 제가 그걸 했었는데, 제가 방금 그걸 했었죠. 상황극 한다고 했는데, 그 상황극 안 하고, 그 비밀방을 만들었었는데, 한번 비밀방 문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시나요? 그냥 요 문을 설치하면은 안 되잖아요. 요 문을 설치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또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한번 보시죠. 이거 어떻게 했어요? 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아우. 이렇게 합니다. 다음에 먼저 제가 표지판을 설치해 줍니다. 다음 나 그림을 설치해주면 이렇게 들어가지죠. 어? 들어가지죠. 비밀방입니다. 비밀방. 비밀방이에요. 여기가 진짜 집이라는 거죠. 여기가 진짜 집. 진짜 집, 진짜 집입니다. 여기가. 근데 가짜 집이랑 똑같이 만들 겁니다. 가짜 집이랑 똑같이 만들었죠. 여기가 가짜 집, 이렇게. 이게 진짜 집.
그냥 이렇게 하고 쪽에다가 그림을 설치해 주는 거죠. 그림. 뭐야? 네, 그림 설치하고 이쪽은 안 들어가는 거죠. 네, 비밀방 만들기 컨텐츠 끝!